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계속 저의 직업과 저의 책 읽기는 완전히 분열된 것으로 이제 늘 생각을 했어요. 대법관이 되었고, 대법관이란 자리는 물론 대법원 3심 판결을 하는 자리지만 사실 그것은 우리 사회의 어떤 법의 해석의 이제 기준을 이렇게 만드는 자리거든요. 그리고 그 입법으로 해결 안 되는 분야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한다든지 이런 굉장히 판사는 그다지 창의적인 직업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대법관이란 자리는 이제 굉장히 창의적인 요소가 좀 필요한, 네, 그런 자리, 비교적 다른 직업에 비해서는 좀 덜하지만 창의적이면 실패하는 직업이 판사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거든요. 어쨌든 이제 어느 정도 창의적인 요소를 필요로 하는, 그래서 제가 무슨 기준으로 이 판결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이제 계속 하게 됐어요. 그런데도 하여간 답은 없었어요. 아, 이게 옳아 이러면서 뭐 어떤 때는 소수 의견에 가담하고 어떤 때는 다수 의견에 가담하고 어떤 때는 그냥 기존 판례에 따라 부판결이 있고 전원합의 판결이 있는데 부판결은 이제 기존의 법원의 해석에 그냥 따르고요. 그 해석을 바꾸고 싶을 때 전원합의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판결을 하고 대법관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여기저기서 이제 강연 요청을 받습니다. 뭐 그러면 저는 아, 판사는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판결해야 되는가? 우리 법원 판사는 도대체 무엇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가? 또는 법률가는 우리 사회에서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가? 뭐 이런 얘기를 강의를 해야 되니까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하기 싫어서 책을 읽었는데 할 수 없이 이제 <laughs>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어느 날 그 마사 누스바움이라는 그 시카고 로스쿨의 시카고 대학 로스쿨에 이제 윤리학과 법철학을 강의하시는 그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아마르티아 센이라는 그 이번에 프랑스 출신 경제학자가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죠. 이분은 이제 인도 출신 경제학자니까 제3세계 출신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그러니까 주류 경제학자가 아닌 거죠. 이 아마르티아 센하고 마사 누스바움이 같이 그 HDI 지수란 걸 개발했는데, 그러니까 경제로 사람 이제 어떤 사회를 평가하거나 이런 걸로는 충분하지 않다. 역량으로 평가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사회인가. 그러니까 똑같은 100불을 가지고도 뉴욕 한복판의 100불하고 저 우리나라의 저 지리산 어디 저 굉장히 그 풍광이 좋고 농사를 지으면서 쓰는 100불하고 가치가 굉장히 다르잖아요.
뉴욕의 한복판에서의 백불과 그 아마르티아 센은 그 인도 케랄라 지방, 그러니까 저 남서부 출신인데요. 거기 출신 학자였어요. 그러니까 케랄라 지방의 백불하고 굉장히 어떤 사람의 역량을 발휘하게 하는 돈이 다르니까 어떤 사람의 역량을 발휘하는 지수를 이제 개발한 거죠. 근데 거기 같이 했던 마사 누스바움이라는 그 학자가 쓴 책이 이제 번역돼 나온 걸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그게 시적 정의란 겁니다. Poetic Justice란 건데, 거기 보면 이제 로스쿨 교수니까 법률가들이 또는 판사들이 뭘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게 보면 소설의 독자라는 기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 우리가 소설을 읽을 때 그 독자라는 건 누구냐? 그 소설의 주인공, 불행을 겪고 있든 뭘 겪고 어떤 사건을 겪고 있는 거잖아요. 소설 속에 뭐 사건이 없는 소설도 있지만 하여간 그 사건을 겪고 있는 주인공과 자기를 일치화시키지만, 우리가 소설을 보거나 드라마를 볼 때, 영화를 볼 때 거기 나오는 어떤 인물과 자기를 굉장히 일치시키면서 보지만, 아, 나라면 저기서 저렇게 안 하겠어 이러면서 보잖아요, 비판적으로. 그러니까 100% 일치는 안 하면서 약간 한 걸음 떨어져서 나라면 저렇게 하지 않았을, 딱 그런 위치, 그것이 판사의 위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책에 보면 스티븐 브레이어라는 이제 미국의 그 진보 쪽으로 분류되는 대법관이 있어요. 1994년도에 클린턴 대통령인가가 이제 지명해서 대법관이 되신 분인데, 이분이 청문회 석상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체스터튼의 에세이를 인용하면서 제인 에어라는 소설을 인용하면서, 그 제인 에어를 보면 그 수많은 집들이 있고, 그 집들은 전부 그 집들이 많이 있지만 그 집들의 이야기는 다 다르다. 집 하나하나마다 그 이야기가 다 다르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 그 문학이란 것은 우리가 그 개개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하는 것이다. 청문회 석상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판결하는 태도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법률이란 거는 획일적이고 보편적인 진리를 찾는 것 같지만 사실 그 법률 속에 있는 그 개개인의 삶이 있다는 거죠. 그 획일적으로 평가될 수 없는, 똑같은 절도죄를 범해도 그게 다 다르잖아요. 그 동기가 다르고 그 사람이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절도하는 방법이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개별성과 보편성을 다 포괄하는 그런 관점이 이제 재판관의 관점이다. 이렇게 누스바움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제가 내가 읽어왔던 수많은 그 꼭 뭐 소설만 본 건 아니지만 많은 소설들이나 많은 책들이 저는 그 무상의 책 읽기를 하고 직업과 무관한 책 읽기를 하고 세상과 나를 따로 격리시키는 책 읽기를 하고 세상을 읽기 위해서 책 읽기를 하고 또 생각하기를 읽기 위해서 책 읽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 제가 읽어왔던 책들은 다 어쩌면 제 판결들, 제가 세상을 보는 방식, 제가 사건을 보는 방식, 재판하는 방식, 이 모든 것에 다 녹아 있었던 당연한 진리를 제가 인정을 안 해왔던 거구나 라는 걸 그 누스바움의 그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깨닫게 됐어요. 새삼스럽게. 그러면서 이제 법률가로서의 삶과 제가 인정하지 않았던 법률가로서의 삶과 저의 그 독서가로서의, 그렇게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 그런 말은 없지만 하여간 책을 읽는 사람으로서의 삶이 참 일치되는 느낌을 판사를 그만두고 나서 오히려 내가 일치되지 못하는 판결들도 많이 했을 거예요. 저도. 그렇지만 어쨌든 근본적으로는 그게 내 속에서 이런 식으로 화해를 하는 거구나 이런 이제 느낌을 뒤늦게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누스바움은 문학적 재판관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너무 논리적으로 딱 논리적 합일성으로만 재판을 한다면 그 사람도 훌륭한 판사가 아니다. 또는 뭐 너무 과학적인 그 증거나 그런 것만 갖고 판단을 해도 안 된다든지 이런 얘기를 쭉 하면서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이제 공정한 관찰자라는 그 아담 스미스 개념을 물론 끌어와서 얘기는 하지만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개별성과 그러니까 이 어떤 독자의 관점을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소설을 읽는 독자. 그러니까 그 사람과 주인공이든 또는 어떤 인물과 일치하는 것 같지만 또 아, 나라면 어떻게 했겠어 라는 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 주인공과 100% 일치하는 것 같지만 늘 아, 왜 저렇게 할까? 저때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우리 그런 안타까움을 마음을 가지면서 읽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관찰자, 그것이 이제 공정한 관찰자다 이러면서 그게 그런 재판관이 이제 이상적인 재판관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건 독한 습관이잖아요. 책을 읽는 습관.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저는 제 방식으로 책 읽는 게 세상에 그 이제 저도 앙드레 지드처럼 그 1차적 인간으로 살고 싶었던 2차적 인간이라고 저를 자리매김해왔기 때문에 사실 우리 애들한테는 아, 책을 많이 읽어야 돼. 책을 읽어야 좋은 사람이야. 훌륭한 사람인데 저는 이런 걸 절대 안 하고 책 읽으라고 시키지를 않았어요. 실은. 그 책을 읽는 것이 너무나 충격이란 걸 알았기 때문에 책을 읽는다는 게 어떤 사람의 인생을 규정지어버리고 바꾸기도 하고 어떤 사람의 인생을 너무 좌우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걸 제가 너무 경험했기 때문에 책을 읽으라고 저는 얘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면서 뭐 책에서 그런 충격을 받을 수도 있고 저는 또 그런 경험도 있어요. 그 친구가 자기 친구랑 하는 전시회를 갔어요. 둘 다 고등학교 미술 선생님인데 저는 이제 전시회도 좀 보러 가길 좋아하는데 우린 항상 뭐 어떤 굉장히 유명한 작가의 전시회를 본다든지 이미 평가가 끝난 전시회를 많이 보게 되잖아요. 조금 굉장히 좋은 그림을 그리는 한국 작가도 그렇고 외국 작가도 그렇고. 근데 여기는 이제 고등학교 미술 선생님 둘이 전시를 하는 거였어요. 아주 소박한. 이제 친구가 하니까 갔는데 제 친구 그림은 눈에 안 들어오고요. 처음으로 돈을 주고 사고 싶은 그림을 딱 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처음에 우리가 그 고흐의 그 밤의 카페 같은 그림을 본 것 같은 느낌을 줬는데 까만 밤하늘에 이렇게 별만 총총 박혀 있는 그림이에요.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야, 저 그림 내가 좀 사고 싶은데 안 될까 그랬더니 자기가 너무 좋아서 자기 딸애가 또 너무 좋아해서 자기한테 선물로 주기로 이미 약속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때 좀 고집을 부려서 샀어도 되는데 또 그렇게 굳이 되어 있는 걸 제가 뺏어올 수가 없어서 근데 그 그림을 보고 정말 돈을 주고 가지고 싶은, 그러니까 그 아마추어죠. 지금 그 작가의 이름도 잊어먹었어요. 근데 그 그림을 보고 처음으로 제가 야, 정말 충격을 받은 그림을 봤어요. 그런 것처럼 그 경험이란 게 뭐 특히 이제 예술이라는 것이 그런 충격을 주기 위한 것이죠. 예술의 목적이. 우리가 그런 충격을 이제 받기가 그 이제 예술가들의 어떤 작품을 보면서 받기가 쉬운데, 제 이제 그 토니오 크레거는 제 인생의 첫 경험인 거죠. 그런 충격을 경험한. 그리고 정말 우리 아이들한테는 똑같은 충격을 그 아이가 어디서 어떻게 받을지 모르는 거죠. 근데 제가 책에서 받아라, 뭐 어디 무슨 음악에서 받아라, 뭐 이런 걸 제가 정해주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 정해진 대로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언제 그런 충격이, 이 충격이란 게 이제 다양한 의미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정말 그 미적 감각이나 어떤 마음속에 있는 어떤 근원에 대한 자아에 대한 어떤 충격인 거죠. 뭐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충격을 이제 받을 수 있지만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충격은 영혼을 뒤흔드는 충격 같은 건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경험했던 게 저는 책이었고, 그게 토니오 크레거였고, 그 뒤에 나중에 뭐 여러 책들에서 유사한 경험들을 하는 이제 이 기회가 있어서 또 그런 경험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충격이란 건 너무 정말 소중하거나 정말로 고유한 것이고 자기만의 것이고 억지로 남이 시킨다고 할 수 없는 것이고 그걸 한번 경험하면 잊을 수가 없는 그런 충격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세상 어디에서 경험하겠냐? 물론 다양한 충격이 있고 다양한 경험으로 할 수 있겠지만 그런 영혼의 밑바닥을 흔드는 충격이 정말 독서 체험에서 가장 쉽게 얻을 수 있고 또 가장 확률적으로 높은 확률을 가지고 얻을 수 있고 또 그런 경험을 한번 한 사람은 절대로 되돌아갈 수 없고 세상에 다른 어떤 것 굉장히 뭐 우리가 추구하는 욕구가 많잖아요. 그 어떤 것보다 이게 소중한 경험이거나 충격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다른 걸로 대체할 수 없는 경험이다. 그래서 이런 걸 한번 경험한 사람은 절대로 되돌릴 수 없는 이 경험을 우리 인생에서 몇 번을 이렇게 경험해보고 그리고 이제 자기 인생을 풍부하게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남에게 이건 제가 설명이 뭐 잘 안 된 그런 어떤 굉장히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경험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걸 이 세상은 이분법 놀이를 또 하자면 경험해본 사람과 경험하지 않은 사람으로 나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저는 그 경험을 가지고 이제 이때까지 살아온 것 같고요. 그 경험을 이리 가지고 놀고 저리 가지고 놀고 또 거기서 다른 책을 읽으면서 발전시키고 이러면서 세상을 이때까지 살아온 것 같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것 같아서 세상 무엇보다도 굉장히 잘 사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는가. 그래서 저의 그 독한 습관은 저를 굉장히 살아가게 하는 어떤 중요한 저의 그 삶의 방식이다, 스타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